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블레이드볼을 하는데 오늘 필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한번 블레이드볼 녹화를 켜봤습니다. 아, 쇼츠를 올려봐라. 씨. 왜 나한테 온다. 땅! 여러분, 앞서 말하는데 여기 사람들은 진짜 고수예요. 앞서 말하는데 여기 사람들은 그냥 죄다 고수입니다. 고수판이야 저거. 저는 고수일까요? 봉쉐? <laughs> 자, 4명 남았어요 지금. 현재 4명. 5명이네? 언제 그림자 은신술을 했대? 쓱 공 피해주고. 이거 갑자기 이건 공은 훅 들어와요. 이렇게 봤죠? 저는 훅 들어오는 걸 싫어요. 오케이, 막아주고. 죽을 뻔했네. 죽였다. JJJ. 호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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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, 이거야! 그치! <laughs> 레전드 뽑았다. 뭐야? 엥? 여러분 이거 뭐예요? 오류예요? 왜 이래? 방금 레전드판 뽑았죠?